제가 여러분에게 상처 안 드리려고 얼마나 애를 쓰시는 게 아니라 또 상처받으셨죠? 지가 지보고 쓰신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그 다음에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이걸 제가 막 눈에 띄라고 붉은 글씨로, 그리고 또 이거 굵은 글씨로 제가 이걸 프린트했거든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걸 제가 프린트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저기 붉은 글씨를 빼고 프린트를 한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렇게 자기 이름을 빼고 읽어도요, 문맥에 하나도 지장을 안 받더라고요. 이게 제가 놀랐고요. 그래서 이 자기 이름을 위하여를 빼고 읽었더니 이게 종교더라고요. 시편 26편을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부터 내 필요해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고 내 결핍을 채워주셔서 나는 부족한 게 없다. 이렇게 시작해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요 하나만 빼버리면 이게 종교가 되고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요 짧은 한 문장을 넣었더니 이게 복음이 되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이 평생 소원, 막 절박한 내 마음의 소원이 너무 커지면은 자기 이름을 위하여가 없어지는 신앙생활이 와요. 그 연속극 같은 거 보면 요새 이게 뭐 거의 대세인 것 같아요. 이 형평성 이런 걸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생각해서 작가가 그런 것 같은데, 이 주인공이 막 어떤 절박한 어떤 소원이 있어요. 그러면 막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거 꼭 도와주시고, 부처님 이거 도와주시고, 알라신도 도와주시고, 막 모든 신이 다 등장을 해요. 그러면 무슨 신이든지 간에 이 문제를 도와달라고 하는 그런 그 절박한 그런 대사를 저는 몇 번이나 봤거든요. 이게 이 시대의 대세예요. 자기 이름을 위하여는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원하는 걸 얻어내는 게 중요하지. 그게 뭐 부처님이면 어떻고, 알라신이면 어떻고, 그게 뭐 여호와 하나님이면 어떻고, 예수면 어떠냐. 예수님, 부처님, 알라신님 막 이렇게 막 동원하는 이런 드라마나 영화 대사를 볼 때마다 이게 오늘 이 시대를 함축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기 이름을 위하여를 빼고도 읽어보고 굵은 글씨로 자기 이름을 위하여 넣어서도 읽어보면서 우리 신앙생활이 기독교는 복음이지 종교가 아닌데 우리 기독교도 점점 종교화되어 가는구나. 그래서 사실 여러분이 막 그 어떤 평생의 마음에 어떤 절박한 소원을 갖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은요, 분명히 나는 기독교인데 사실은 불교를 믿는 거예요.
어떤 절박한 문제를 이루어내는 차원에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가 없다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주에 발견한 게 이 시편 23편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 요 짧은 자기 이름을 위하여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신앙생활에 자기 이름을 위하여가 들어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별로, 또 하나님께 드리는 영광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이런 시대로 지금 전락해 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교회를 떠난 분들을 제가 만나서 대화도 해보고 이렇게 해보면은요, 놀랄 게 있습니다. 왜 가나안 신자가 됐습니까? 왜 교회를 떠났습니까? 그러면요, 거의 열의 아홉은요 다 사람이에요. 나 그 목사 꼴 보기 싫어서 나 교회 떠났다. 여러분, 그 꼴 보기 싫은 목사하고 복음이 무슨 상관이냐? 그 목사가 복음입니까 지금? 아, 내가 그 장로한테 돈 빌려줬다가 돈 떼이고부터 나 교회를 안 나가. 그 돈 떼먹은 장로하고 복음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 뭐 한 10명 물으면 아마 열의 아홉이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저는요, 제가 만나서 물어본 분 중에서 나는 내 하나님 꼴 보기 싫어서 교회 안 간다, 나 한 번도 못 들어봤습니다. 지금 이 사람이 이렇게 중요해져 가고 있는 게 교회 안에 자기 이름을 위하여 가지고 사라져 가고 있다는 반증 아닌가요? 제가 여러분에게 상처 안 드리려고 얼마나 애를 쓰시는 게 아니라 또 상처받으셨죠? 지가 지보고 쓰신데, 제가 여러분에게 상처를 안 드리려고 얼마나 애를 쓰는지는 아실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저에게 상처를 받는다 하더라도 그걸로 교회 떠나지는 마십시오. 저 목사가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그래서 복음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